오른쪽 그림과 같은 체에서 CD의 중점을 E라고 하자. 자, 그랬을 때 삼각형 AEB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그러면 정삼각형이니까 1대 루트 3, 마찬가지로 여기도 1대 루트 3 맞지? 1대 루트 3 대 2, 1대 루트 3, 1대 루트 3 대 2 이렇게 될 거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ABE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넓이를 구하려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만약에 나눈다고 하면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루트 2가 돼야 될 거다, 맞지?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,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사인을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도 있다. 그게 뭐다? 2분의 1에 AB 루트 3 루트 3 그 다음 사인 x 이렇게 될 거다. 그래서 이렇게 구한 삼각형이랑 또 이렇게 이렇게 구한 삼각형의 넓이는 똑같잖아, 맞지? 그래서 약분해 버리면 루트 2 그 다음에 2분의 3이 되고 sin x는, 그래서 sin x 값은 3분의 2 루트 2가 될 거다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게 지금 삼각형의 넓이다, 맞지? 그래서 루트 2가 나왔고 sin x의 값은 3분의 2 루트 2가 될 거다.